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양도된 삶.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 즉 새롭게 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조건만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달리 허락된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자신을 드릴 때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여시고 형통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주님께 아주 대단한 성공과 영광을 안겨드려야 한다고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받기 원하시는 것은 그저 우리 자신뿐입니다. 선함도 정직함도 노력이나 성취도 아닌 진짜 죄인의 모습 그대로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죄인된 모습 그대로가 주님이 우리에게서 받으실 수 있는 전부입니다. 우리는 모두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만약 모든 것을 탕진한 탕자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며 거지꼴로 돌아갈 수 없으니 빌리고 훔친 돈으로 한껏 자신을 치장하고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고 탕자를 받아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의 겉모습이 어떻든 그가 많은 실패와 상처뿐이라도 아버지는 그를 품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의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만 주님은 대신 새 옷과 금가락지 같은 의를 우리에게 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죄를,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양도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가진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어떤 중년의 부인이 30년 동안 수영장을 다녔습니다. 이 부인은 어린 시절부터 수영장에서 수영을 배우다 물에 빠져 큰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물에서 자유롭게 노는 모습이 좋아서 수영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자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물에 빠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칠수록 몸은 굳어가고 물에 가라앉았습니다. 그렇게 애처롭게 발버둥 치는 모습이 안쓰러웠는지 코치가 다가오더니 물과 싸우려고 하지 말고 물이 몸을 받쳐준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몸에 힘을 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물속에 가라앉는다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손으로 받쳐주었습니다. 그녀는 몸에 힘을 빼고 코치의 손에 자신을 맡겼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갈수록 편안해졌고 서서히 유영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코치의 지도를 따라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갔습니다. 죄에 빠지지 않겠다고 발버둥 칠수록 삶은 부자연스러워집니다. 물과 싸워 이길 수 없듯이 죄와 싸워서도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믿고 맡겨야 합니다. 물론 전적으로 의존하고 맡기는 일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내 자아가 다시 살아나고 내 의지가 작동하려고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더 깊이 추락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사실 삶에서 자신을 내려놓는 일만큼 어려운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신앙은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주님께 양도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이 계획하시고 뜻하시는 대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된 모습 그대로, 지금의 상황과 환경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리고 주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 신앙은 그렇게 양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죄와 허물로 가득 찬 우리를 사랑하셨고 불의와 불신앙으로 가득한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자신의 공로와 의를 자랑하며 세상에 빠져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결코 우리 힘과 능력으로 세상과 욕망을 극복할 수 없음을 깨닫고 겸손하게 우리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내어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의지와 욕심을 내려놓고 늘 겸손히 주님의 뜻을 따라 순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보좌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